자, 40번 문제입니다. 자, 윌슨의 규제 정치 모형 중 규제의 편익과 자, 규제의 비용이 좁게 집중되어 있는 모형의 사례는 무엇일까요? 라고 나와 있죠. 자, 어떠한 규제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좀 봐야 되는 것은 규제라는 이 단어인데요. 자, 규제는 어떠한 정부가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서 어떤 것을 조금 더 제한하고 조금 관여함으로써 정책을 펼쳐나가는 그런 모습인데, 이러한 규제, 제한하고 관여함으로 인해서 편익이 자, 좁다라는 게 이 표현이 결국은 편익이 집중되고 자, 비용도 집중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이러한 것을 규제를 함으로 인해서 어떤 만족이라든지 좋은 점들이 어떤 한 부분에 집중된다는 것은 결국은 이 규제 정책을 통해서 어떠한 사익으로 흐른다는 얘기고, 만약에 이것이 여기서 표현한 좁게를 넓게를 표현하다면 공익으로 흐를 확률이 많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어떠한 규제를 통한 어떤 비용이 또 집중이 된다라는 것은 어떤 개인들이 비용을 지출해야 된다는 것이 규제 정책을 통해서 많아지는 거고, 자, 넓게 간다라는 것은 이 개인이 지불해야 되는 이 비용이 작아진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개가 다 집중되어 있는 모습, 어떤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어떠한 만족도도 한쪽으로만 집중돼 있고, 그 다음에 비용도 어떤 특정한 집단한테만 집중되어 있는 그러한 모형을 찾아보라는 건데요. 자, 독과점 규제, 퇴폐업소 단속, 의약 분업 규제, 종교 활동 규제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결국은 이것은 이익 집단, 흔히 우리가 말하는 이익 집단 정치를 표현하는 건데요. 그러면 의약 분업 규제 3번 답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뒤에 이제 이 해설들을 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규제 편익이 집중되면, 좁게 나타나면 사익으로 흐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규제 편익이 분산되면, 넓어지면 결국은 공익적으로 흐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런 규제 비용이 집중되면 어떤 개인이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들이 늘어나게 되고, 분산이 되면 개별 비용 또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이익 집단의 정치부터 다수의 정치를 여러분들이 한번 요 상황들에 맞춰서 읽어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아까 이익분담 같은 경우는 뭐 의학분업 규제라든지 노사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되실 거고, 그 다음에 그 운동가의 정치를 그럼 한번 같이 봐볼까요? 자, 이 어떤 이러한 규제에 대한 편익이 공익으로 넓게 퍼져 있어요. 근데 비용을 지불하는 쪽은 집중되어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염 규제라든지 안전 규제 같은 경우는 어떤 환경 관련돼서 뭔가를 하는, 뭐 조금 환경을 저해하는 어떤 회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염 규제 정책이 예를 들어서 생겼다. 그러면은 그걸 인해서 그 회사가 어떤 환경 어떤 배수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어떤 비용들이 늘어나게 되겠죠. 그런 규제 정책이 생기면. 근데 그 환경이 깨끗해짐으로써 그 깨끗한 환경을 누리게 되는 거는 결국은 다수의 사람들이 겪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최고 가격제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요 정도 가격 이상은 올리지 마라. 그런 규제들이고, 자, 고객의 정치에 나와 있는 이 최저가격제는 야, 요 제품을 파는데 최소한 요 정도는 받아라. 그 이하는 내리지 마라. 예, 그런 정도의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하나하나 맞춰보면서 개념적으로 좀 더 이해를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1번에 나와 있는 이 독과점 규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경제적 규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어떠한 바람직한 경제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 예, 어떤 경쟁 범위에 적정하게 어떤 생산자라든지 어떤 이런 활동들을, 네, 규제하는 건데, 경쟁을 촉진시키는 규제가 있고 경쟁을 제한시키는 규제가, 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